북한판 이지스함은 떴는데 우리의 대함 킬러 미사일은 멈췄다. 세상은 언제나 균형 위에 서 있습니다. 바람과 파도가 맞서야 바다가 고요해지고 빛과 어둠이 마주해야 별빛이 더욱 선명해집니다. 그런데 지금 한반도의 바다는 그 균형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 북한은 얼마 전 스스로 만든 북한판 이지스함을 바다 위에 세웠습니다. 5,000톤급 구축함, 수직발사대 70여 기, 대공대 함대잠 능력을 모두 아우른다고 말하는 거대한 철의 성. 물론 그 출항은 비극적이었습니다. 첫 진수식은 전복사고로 끝났고 김정은은 분노하며 책임자를 처벌했습니다. 하지만 놀라운 건 그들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. 다시 복원해 재진수했고 앞으로 두 척을 더 건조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. 실패조차 하나의 과정으로 삼아 끝내 바다 위에 우리는 존재한다는 메시지를 던진 셈이죠. 반대로 우리 바다는 잠시 멈춰 서 있습니다. KF-21 전투기에 탑재될 예정이었던 대함 킬러 미사일 개발이 중단되었기 때문입니다. 300km 이상을 날아 초음속으로 적의 전함을 꿰뚫을 수 있는 무기. 북한의 신형 구축함을 견제할 가장 직접적이고 날카로운 칼날이 될 무기였지만 지금은 그 개발의 바람이 멎어버렸습니다. 이 소식은 단순한 기술적 차질이 아니라 우리 바다의 균형이 한쪽으로 기울어졌음을 의미하는 듯합니다. 북한의 거대한 구축함은 실전에서 아직 불완전하고 결함투성이일지 모릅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기술의 완성도가 아니라 의지의 표명입니다. 우리는 바다 위에 선다라는 선언 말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선택한 침묵은 단순한 휴식일까요? 아니면 두려움일까요? 전장은 눈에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흐르고 있습니다. 억제력은 멈추는 순간 무너집니다.